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 인천 송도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 육십 대 남자가 자기 아들을 총으로 쏴 죽인 거야. 더 충격적인 건 그날이 그 남자의 생일이었다는 거지. 아들이 아버지 생일 축하하려고 자리를 마련했는데 웬 날벼락이야. 처음 경찰 조사에서 아버지는 가정 불화 때문에 그랬다고 했대. 근데 유족들은 말도 안 된다는 거야. 갈등 같은 거 없었다는 거지. 나중에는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그랬다고도 했다는데 이혼하고 나서도 가족들이 계속 도와줬고 아들도 자주 연락했다는 거야. 생일까지 챙길 정도였으니까. 유족 말로는 아들한테 총 쏘고 나서 며느리랑 손주들이 있는 방을 막 열려고 했다는 거야. 완전 공포 영화지. 아들만 죽이려던 게 아니라 가족 전체를 없애려고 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어. 신고받고 경찰이 출동했는데 대응이 너무 늦었다는 말도 많아. 신고 십 분 만에 아버지가 아파트에서 나갔는데 경찰은 아직 집에 있는 줄 알고 특공대 투입 요청하고 그 일 시간 이십 분 동안 아들은 방치됐다가 병원에 실려갔지만 결국 죽었대. 씨씨티비 확인이 늦어서 구조가 늦어졌다는 거지. 알고 보니까 총도 직접 만들었고 폭발물까지 준비했더라. 완전 계획 범죄 아니냐는 말이 나올 수밖에. 경찰이 집 압수수색해보니까 총 만드는 도구랑 인화성 물질 잔뜩 나왔대. 지금 국과수에 감정 맡겼다는데 유족 조사 끝나면 살인 예비나 살인미수 혐의까지 추가될 수도 있대. 범죄 심리학자 이수정 교수는 이걸 단순한 열등감 때문이 아니라 무차별 살인이나 이상 동기 살인으로 봐야 한다고 했어. 아버지의 반사회성에 주목해야 한다는 거지. 아내에 대한 복수심만으로는 폭발물까지 설치한 걸 설명하기 어렵다고 보는 거고. 경찰은 유족들 말 믿고 다시 수사해서 정확한 범행 동기를 밝힐 거래. 아버지 신상 공개할지 말지도 유족들 의견 듣고 결정한다는데 진짜 무서운 세상이야.